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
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중구 남산동 3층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대구광역시 중구 남산동 2611-4번지 위치에 있는 3층 주택 대지 40평, 건평 53평은 건축 사용 승인 2016년식입니다. 감정가 6억 35만 3,200원에 3회 유찰 시 10월 20일 2억 592만 1,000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66% 하락입니다. 본건은 계명네거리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인근의 시내버스 승강장 및 도시철도 3호선 남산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3종 일반주거지역 정비구역이며 남서측으로 폭 약 6m, 북동측으로 폭 약 3m 정도의 도로와 각각 접한 주택입니다. 건물 1동 1층 주택은 33.14제곱미터 10.02평, 2층 주택은 26.98제곱미터 8.16평, 3층 주택은 23.86제곱미터 7.22평, 건물 2동 1층 주택은 18.55제곱미터 5.61평, 2층 주택은 31.42제곱미터 9.50평, 3층 주택은 31.42제곱미터 9.50평. 제시외 건물 단층 창고는 10제곱미터 3.03평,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으로 확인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